현역가왕 삼 준결승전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트롯 팬들 사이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현역가왕 삼 준결승 녹화가 끝난 직후 방청객들의 증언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그 내용을 확인한 팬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분노와 충격, 그리고 배신감. 과연 준결승에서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토록 거센 반응이 나오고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 그 충격적인 내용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준결승 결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번 준결승의 가장 큰 충격은 바로 빈예서의 탈락입니다. 빈예서라고 하면 이번 시즌 가장 뜨거운 주목을 받았던 참가자 중 한 명이죠. 시청률을 견인하는 흥행 수표라는 평가를 받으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던 그녀였습니다. 그런 빈예서가 결승 문턱에서 고배를 마셨다는 소식에 팬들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빈예서는 예선부터 매 무대마다 화제를 모았습니다. 깊은 감정 표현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었죠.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빈예서의 무대는 매주 화제가 되었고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그녀에 대한 응원글이 쏟아졌습니다. 유튜브 조회수 역시 다른 참가자들을 압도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데이터가 증명하는 인기를 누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화제성과 실력을 겸비한 빈예서가 탈락이라니요. 팬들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결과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함께 막내 라인으로 주목받던 이수연과 김태연은 결승에 진출했다는 점입니다. 세 사람은 이번 시즌 내내 함께 언급되며 막내 라인의 대결이라는 구도로 많은 관심을 받았었죠. 그런데 이수연과 김태연은 결승에 올랐고 빈예서만 탈락했습니다. 같은 라인에서 함께 경쟁하던 동료들은 살아남았는데 자신만 떨어졌다는 사실이 빈예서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을까요? 팬들 역시 이 점을 특히나 받아들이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실력의 문제라면 어느 정도 수긍이라도 할 텐데 과연 그렇게 볼 수 있느냐는 거죠. 실력으로 따지면 빈예서가 이수연이나 김태연보다 뒤처진다고 보기 어렵다는 게 대다수 팬들의 의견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걸까요? 팬들 사이에서는 제작진의 연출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혹은 마스터들의 심사 기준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죠. 공정한 심사가 이루어졌다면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었겠느냐는 겁니다.
이쯤 되면 미스트롯 삼 때의 악몽이 떠오릅니다. 미스트롯 삼에서도 비슷한 논란이 있었죠. 시청자들의 지지를 받던 참가자들이 예상치 못하게 탈락하면서 공정성 논란이 일었던 적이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제이의 미스트롯 삼 잔혹사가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때와 지금의 상황이 묘하게 겹쳐 보인다는 거죠. 빈예서의 탈락만으로도 충분히 충격적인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스테파니의 탈락 소식 역시 팬들을 당혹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스테파니는 이번 시즌 퍼포먼스 부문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줬던 참가자입니다. 무대 장악력과 화려한 퍼포먼스로 매번 눈길을 사로잡았죠. 노래 실력에 더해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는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런 스테파니가 구 위로 탈락했다는 소식입니다. 여기서 팬들이 의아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보통 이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는 구 위까지 결승에 진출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스테파니가 구 위였음에도 탈락했다는 것은 이번 시즌의 결승전 규모가 예년과 다르게 운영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분석해보면 이번 결승은 탑 팔 혹은 탑 칠 체제로 더욱 타이트하게 운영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결승에 오르는 인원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그만큼 경쟁이 치열해졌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실력 있는 참가자들이 더 많이 탈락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스테파니 같은 퍼포먼스 강자가 결승에서 빠지게 된 것은 여러모로 아쉬운 대목입니다. 결승전 무대의 다양성 측면에서 보더라도 손실이 크다고 할 수 있죠. 가창력 중심의 무대만 펼쳐진다면 자칫 단조로워질 수 있는데 스테파니의 부재는 그런 우려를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팬들 사이에서 가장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논쟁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심사위원, 즉 마스터들의 자질과 공정성에 대한 논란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유튜브 댓글을 살펴보면 팬들의 분노가 극에 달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홍자를 비롯한 특정 출연자에 대한 비판과 함께 심사위원들의 편파 판정 의혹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논란의 핵심은 이겁니다. 과연 실력을 기준으로 공정하게 심사가 이루어졌느냐? 아니면 인지도나 특정 라인 밀어주기가 작용한 것 아니냐? 팬들은 후자를 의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빈예서의 경우를 다시 생각해보면 그녀는 패자 부활전을 통해 다시 기회를 얻었던 참가자입니다. 한 번 탈락의 고배를 마신 후 패자 부활전에서 다시 살아나 준결승까지 올라왔던 거죠. 그만큼 빈예서에게 이번 기회는 더욱 간절했을 겁니다. 그런데 결국 또다시 탈락이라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패자 부활전으로 올라온 빈예서를 다시 탈락시킨 과정이 과연 납득할 만한 것이었는지 팬들은 강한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만약 그 과정이 매끄럽지 않았다면 방송이 나간 이후 거센 후폭풍이 예상됩니다. 지금도 방청객 증언만으로 이 정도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 방송에서 그 장면들이 공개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팬들의 반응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빈예서의 결승 진출 실패 소식에 팬들은 시청률 이용만 당했다, 공정성이 실종됐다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수연과 김태연의 결승 진출에 대해서는 실력은 인정하지만 예서의 탈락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 주를 이루고 있고요. 스테파니의 구 위 탈락에 대해서는 퍼포먼스 퀸이 빠지다니 너무 아쉽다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심사위원단 전체에 대해서는 공정성과 신뢰도가 바닥으로 떨어졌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심사 기준을 투명하게 공개하라, 연예인 판정단을 교체하라는 요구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쯤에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의 본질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역가왕은 이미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트로트 가수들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신인 발굴 오디션과는 성격이 다르죠. 이미 실력이 검증된 현역 가수들끼리의 대결이기 때문에 그만큼 심사의 공정성이 더욱 중요합니다. 신인 오디션이라면 성장 가능성이나 스타성 같은 요소가 고려될 수 있겠지만 현역 가수들의 대결에서는 오로지 그 무대에서 보여준 실력이 평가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과연 이번 준결승에서 그런 원칙이 지켜졌을까요? 팬들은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제작진의 의도가 심사에 영향을 미친 것 아니냐는 의혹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방송 프로그램이 시청률을 의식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화제성을 만들어내기 위해 의외의 결과를 연출하고 싶은 유혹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것이 참가자들의 운명을 좌우하는 심사 결과에까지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됩니다. 시청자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억지스러운 전개는 금방 눈치챕니다. 단기적으로 화제가 될 수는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빈예서의 탈락이 가지는 의미를 조금 더 분석해 보겠습니다. 빈예서는 이번 시즌 가장 뜨거운 응원을 받았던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뛰어난 실력, 그리고 무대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까지 팬들이 열광할 수밖에 없는 요소들을 두루 갖추고 있었죠. 특히 빈예서의 팬덤은 상당히 탄탄합니다. 온라인에서의 활동도 활발하고 그녀의 무대 영상 조회수도 항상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그런 빈예서가 탈락했다는 것은 팬들에게 단순한 아쉬움을 넘어 배신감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열심히 응원하고 지지해온 시간이 무의미해진 느낌일 겁니다. 시청률에는 기여했지만 정작 결과에는 반영되지 않았다는 허탈함이죠. 이런 감정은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급격히 식게 만듭니다. 실제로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결승전 본방 사수 거부 운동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응원하던 참가자가 불공정하게 탈락했다고 느끼는데 굳이 결승전까지 챙겨봐야 하느냐는 거죠. 이것은 프로그램 입장에서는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충성도 높은 팬층이 등을 돌리기 시작하면 시청률 하락은 시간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스테파니의 탈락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스테파니는 이번 시즌에서 독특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가창력 위주의 다른 참가자들과 달리 퍼포먼스와 무대 연출에서 차별화된 강점을 보여줬죠. 트로트라는 장르가 자칫 비슷비슷한 무대로 채워질 수 있는데 스테파니의 존재는 그런 단조로움을 깨뜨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시청자들 입장에서도 스테파니의 무대는 매번 기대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무대를 보여줄까? 어떤 퍼포먼스를 준비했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참가자였던 거죠. 그런 스테파니가 구 위로 탈락했습니다. 물론 구 위도 훌륭한 성적이긴 합니다. 하지만 결승에 가느냐 못 가느냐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결승전이라는 무대는 그 자체로 특별한 의미를 갖기 때문이죠. 스테파니의 팬들 역시 허탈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구 위까지는 결승에 갈 거라고 기대했는데 그 기대가 무너졌으니까요. 이번 시즌의 룰이 예상보다 훨씬 가혹하다는 것을 새삼 실감하게 되는 대목입니다. 심사위원단에 대한 논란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팬들이 가장 강하게 비판하는 부분은 심사 기준의 불투명성입니다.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순위를 매기는 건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물론 예술적 영역에서 객관적인 기준을 세우기 어렵다는 점은 이해합니다. 노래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잣대가 있을 수는 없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런 기준 없이 심사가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최소한의 일관성은 있어야 합니다. 팬들이 분노하는 이유도 바로 이 점입니다. 심사 기준이 일관되게 적용되지 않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어떤 때는 가창력을 중시하더니 어떤 때는 퍼포먼스를 강조하고 또 어떤 때는 감정 표현을 높이 평가합니다. 그때그때 다른 기준이 적용되는 것처럼 보이니 팬들 입장에서는 납득하기 어려운 겁니다. 특히 자신이 응원하는 참가자가 탈락했을 때 그 이유가 명확하지 않으면 더욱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탈락했는지 이해가 안 되니까 불공정하다는 의심으로 이어지는 거죠. 심사위원 개개인에 대한 비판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정 심사위원이 특정 참가자에게 유독 호의적이거나 반대로 유독 박하게 평가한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의혹이 사실인지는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 사이에서 그런 인식이 퍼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심사위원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면 프로그램 전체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현재 온라인 여론을 종합해보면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방청객 증언이 쏟아져 나오면서 팬들의 불만이 폭발하고 있고 제작진과 심사위원단에 대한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아직 방송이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이 정도 반응이니 실제 방송 후에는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방청객 증언이 모두 정확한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실제 방송에서 편집 과정을 거치면서 다른 맥락으로 전달될 수도 있고요. 하지만 현재 팬들 사이에서 형성된 여론은 상당히 부정적입니다. 그리고 한번 형성된 여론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제작진 입장에서는 상당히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결승전을 앞두고 이렇게 부정적인 여론이 확산되고 있으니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심하고 있을 겁니다. 이번 현역가왕 삼 준결승 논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화제성일까요? 아니면 공정성일까요? 물론 방송 프로그램으로서 화제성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시청률이 나와야 프로그램이 유지되고 출연자들도 주목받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화제성만을 좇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바로 공정성이죠. 오디션 프로그램의 본질은 결국 실력으로 승부하는 것입니다. 참가자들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무대에 오르는 이유도 실력으로 인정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그 실력이 아닌 다른 요소들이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면 그것은 참가자들에 대한 모욕이자 시청자들에 대한 기만입니다. 현역가왕 삼이 지금 그런 위기에 처해 있다고 봅니다. 화제성은 잡았을지 모르지만 공정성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생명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는 겁니다. 앞으로 결승전까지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제작진은 이 논란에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현역가왕 삼의 준결승 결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빈예서의 탈락은 정당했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불공정하다고 느끼시나요? 스테파니의 구 위 탈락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심사위원단에 대한 신뢰는 아직 남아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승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 논란 속에서 현역가왕 삼는 어떤 결말을 맺게 될까요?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궁금해지는 시점입니다. 계속해서 현역가왕 삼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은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